열심히 열심히 치우시는 우리 김 소장님께서 눈을 치우고 계세요. 형님은 퇴근 시간이어서 퇴근을 하셨고, 나는 지금 인도길에다가 염화칼슘을 싹 뿌렸어요. 오늘은 세차를 못하니까 어, 일단 세차 마감 용지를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도영이는 이제 해야 할 퀘스트가 있어요. 그게 뭘까요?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눈을 치워보자. 도영이 이야기. 군데군데 눈이 뭉쳐있죠? 이제 도영이가 그 눈을 치울 차례예요. 이 눈이 얼마나 또 쌓일지는 모르지만 치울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 치울 거예요. 그리고 그 길을 좀 터놔야 되겠어요. 저 뒤에, 저 아마도 저 뒤에는 말도 못하게, 세차장 출구 쪽에는 말도 못하게 눈이 엄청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눈을 한번 볼까? 한번 볼까? 이거 오늘 저 쓰레기 분리도 못하겠네. 또 다른 세상이 보여지는 세차장 출구 쪽. 오! 오늘 여기 좀 퍼 날라야 될 것 같아요. 얼마나, 어? 아, 이 정도 찼네. 빨리 빨리 해봐야겠다. 아, 온 김에 지하술 먼저 체크를.